네, 안녕하세요. Studio Fred의 후레드군입니다. 자, 오늘 벌써 칠 강째인가요? 아마 그럴 텐데 시작하기 전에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여러 좀 유용하게 쓰였으면 좋겠으니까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잘 모르시겠으면 여기 유튜브 자체에 있는 그 댓글에다가 남겨주셔도 되고, 그리고 혹시나 독일 유학 관련 상담을 필요하시는 분들은 제 페이스북 페이지, 지금 유튜브 이렇게 동영상 밑에 그 설명란에 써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 제 페이스북 페이지가 안내되어 있으니까 거기 들어오셔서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유학 상담 같은 건 조금 길어질 수 있기도 하고 또 개인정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페메를 이용해 주시면 그렇게 해서 제가 페이지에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되게 간단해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바로 요겁니다. Wie lange haben Sie geöffnet? Wie lange haben Sie geöffnet? 자, wie lange 하면 뭐죠? How long이죠, 영어에. How long, 얼마나 기냐, 얼마나 오랫동안. Haben Sie geöffnet? Haben Sie geöffnet? 가게 몇 시까지 하나요? 라는 표현을 갖다가 wie lange haben Sie geöffnet? 이렇게 씁니다. 가게 몇 시까지 하나요? 전화해서 물어봐야 될 때 있잖아요. Wie lange haben Sie geöffnet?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wie lange haben Sie geöffnet? 가게 몇 시까지 하나요? 라고 하면, 자, 그럴 때 대답은 분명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Bis 하고 얼마. 자, bis는 뭐예요? 어디 어디까지죠. 그래서 장, 장소의 개념에 쓸 때도 bis 쓸 수 있지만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bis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bis 해놓고 요거 어떻게 읽죠? 자, 독일어 숫자 읽는 법 우리가 지난번에도 했는데 요거 어떻게 읽죠? zweiundzwanzig죠. zweiundzwanzig Uhr. 자, 독일은 참고로 이십사 시간제로 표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면 여섯 시라고 하는 게 새벽 여섯 시지만 낮, 그 저녁 여섯 시도 있잖아요. 그 저녁 여섯 시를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achtzehn Uhr라고 씁니다. achtzehn Uhr. 아, 참고로 이거 숫자 때문에 일, 이거 일이에요. 일. 일을 보통 이렇게 씁니다. 독일에서 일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써나가고 칠은 이제 이렇게 쓰죠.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십사 시간제로 표기를 하고 또 실제로 대화할 때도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주로. 예를 들면 achtzehn Uhr abends는 뭐, 뭐 acht Uhr abends 알아들어요. 하지만 보통은 zwanzig Uhr 혹은 뭐, 뭐 dreiundzwanzig Uhr 혹은 뭐 null 이렇게 뭐 vierundzwanzig Uhr 이런 식으로 이십사 시간제로 표기를 해서 이야기를 하더라 라는 거. 특히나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그래서 예를 들면 티켓을 예약하시거나 뭐 할 때 저 제가 실제로 겪은 일이거든요. 그 디비죠, Deutsche Bahn.
철도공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열차를 예약하는 제가 무슨 생각했냐면 낮에 좀 쉬었다가 다른 도시로 이동할 때 오후 다섯 시에 이동할 생각으로 티켓을 예약했어요. 그러면 낮에 애들 좀 보고 이거저거 좀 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잘못 예약을 하는 바람에 쉽게 말하면 공오시였어요. 공오시. 새벽 다섯 시. 이거를 전날 밤에 발견을 한 거야. 그러는 바람에 새벽같이 제가 한 새벽에 한 그때 한 세 시, 두 시쯤에 나와가지고 막 난리치고 준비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독일에서 뭐 하실 때 꼭 시간 이런 거 혹시라도 깜빡하지 않게 주의하시고 늘 이십사 시간제로 표기한다는 거. 자, 그리고 또 어떤 식의 표현이 가능하냐면 답변이에요. 이거는 Die Küche hat sonntags nur bis einundzwanzig Uhr geöffnet. 요런 표현들이 답변으로 나올 수 있죠. 이건 식당이겠네요. 자, Küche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Küche. Küche. 뭐죠? 부엌이죠, 부엌. 어, 그런데 이러면 무슨 말이에요? 부엌은 hat sonntags. 자, 날짜를 소문자로 쓰고 끝에 s를 붙여두는 거죠. Sonntags. 이러면 뭐예요? 매주 일요일 그런 얘기죠. 일요일마다라는 얘기잖아요. Sonntags. 자, 그럼 월요일마다는 뭐라고 표현돼? 뭐라, 월요일마다 이렇게 쓰면 돼요. Montags 쓰면 되죠. 그럼 아, 월요일마다 혹은 Dienstags. 아하, 화요일마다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자, 일요일마다는 nur bis, only. Only죠, nur는. 언제까지? einundzwanzig Uhr. 뭐예요? 저녁 아홉 시네요. Nur bis einundzwanzig Uhr geöffnet. 이 얘기는 뭐예요? 저녁 아홉 시까지밖에 부엌은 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부엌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식당에 영업을 끝내는 건 아니지만 쉽게 말하면 뭐냐면 주방은, 이게 주방이에요. 여기서는 주방. 주방은 일요일, 일요일 얘기겠죠. 일요일마다 주방은 아홉 시, 저녁 아홉 시까지만 합니다. 즉 그 얘기는 뭐냐면 저녁 아홉 시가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주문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음료는 보통 이럴 때 가능합니다. 왜? 음료는 제조하는 게 아니잖아. 주방에서. 그러니까 요리는 어쨌든 뭐예요? 저녁 아홉 시까지만 제공이 가능합니다. 라는 얘기죠. 예를 들면 매장은 열 시까지 하는데 주방은 아홉 시부터 클로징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분들은 거기 계실 수 있지만 새로 주문은 안 된다. 이제 이런 식의 표현을 할 때 Die Küche hat sonntags nur bis einundzwanzig Uhr geöffnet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이게 쉽게 말하면 음식 주문은 오후 아홉 시까지만 가능합니다. 이제 이런 식의 표현을 쓸 때 Die Küche hat sonntags nur bis einundzwanzig Uhr geöffnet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표현들 같이 알아두시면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바로 또 뵙겠습니다.